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팔 일 오후 열한 시 삼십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법무사 수험계에도 장수생들이 많죠. 뭐 칠 년차, 십 년차, 뭐 이 차를 뭐 여섯 번째 치니 뭐 이런 애들부터 예, 장수생들 부지기수입니다. 근데 에, 제가 수험생 시절부터 이런 사람들을 봤어요. 맨날 게시판에서 운칠기삼, 예, 운이 칠이고 <laughs> 실력은 삼밖에 차이가 안 난다. 그럼 공부를 왜 정한수 떠다 놓고 예, 기도나 하고 있지. 그리고 지금 뭐 디씨 갤러리 같은 데도 장수생들 많이 있어요. 예, 잘 보면 아, 정말 장수생이구나 <laughs> 눈에 딱 띕니다. 근데 얘들 특징이 있어요. 문제점이 많지만 기본적으로 농땡이들인데, 예, 가장 큰 문제점은 합격이 실력차라고 절대로 인정 안 합니다. 운빨이라고 합니다. 아니, 합격이 운빨이면 공부할 필요가 없지. 예, 치다 보면 언젠가는 붙겠지. 이런 식의 세-, 그런 사고방식에 젖어 있어요. 치다 보면 운 좋으면 붙고 운 나쁘면 그럼 인생을 운에 맡기는 거예요? 도박이요? 얘들 완전 법무사 시험을 도박으로 보는 거예요. 운 좋으면 붙고 운 나쁘면 떨어진대. 그럼 공부를 뭘로 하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정신머리가 썩었으니까 장수생 되는 거예요. 아니, 합격이 실력차지. 합격 실력차라 그러면 열받아 합니다. 지가 떨어졌거든. 그럼 네 실력 없다 이 얘기하는 것 같아갖고 예, 찔려가지고 막 성질내고 죽이려고 달라듭니다. 이 장수생들 특징입니다. 얘들 공부는 뒤지게 못하는 것들이 합격이 실력차라 그러면 절대로 인정을 안 해. 운빨이래. 어, 그래? 그럼 너는 평생 장수해. 장수생들 이래가 평생 장수합니다. 근데 합격은 실력차입니다. 합격과 불합격은 뚜렷한 객관적 실력차가 납니다. 법무사 일 차, 이 차 합격자 그 성적 분포표 보세요. 예, 피라미드형으로 예, 위에 최고 실력자는 숫자가 얼마 안 되고 밑으로 갈수록 많아지는 그런 분포표를 보입니다. 그게 객관적 실력차입니다. 아니, 남들은 민, 민법 삼십오 문항 넘기는데 당신은 왜 이십오 개밖에 안 나와? 그 실력차가 아니야? 그게 운빨이요? 줄 세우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요? 얘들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니까? 그럼 민법 삼십오 문항 맞을 필요가 없지. 운빨인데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수석 합격자 인터뷰. 아니, 합격 수기들 보면 그 저 뭐 학원 강사 띄워주려고 뻥치는 거 그런 거 빼고 걔들이 열심히 한 건 맞아요. 열심히 했으니까 민법이 고득점이 나오는 거지. 뭐 공인중개사를 했네 안 했네, 뭐 법무사를 뭐 저 일 차를 삼 개월 만에 붙었네 안 붙었네, 뭐 이 차 과목을 <laughs> 무슨 예? 이, 어, 한 일 개월 반 만에 했네, 그런 예, 개뻥이 섞여 있다 하더라도 열공했다는 건 틀림없어. 민법 점수가 <laughs> 이 차에서 뭐 팔십 점이 넘어? 그게 운빨입니까? 그 실력이요, 그게.
예, 그, 어, 그러니까 합격기에서 뻥을 치더라도 열심히 했다는 거, 실력이 있다는 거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다른 부분을 뻥쳤지 실력 없는 사람이 붙은 건 없어. 그건 인정해야 돼. 그리고 대표적으로 수석 합격자 인터뷰 한번 가만히 보세요. 이 사람이 얼마나 열공했는가, 그게 인터뷰에서 다 드러납니다. 제가 아, 이거 지난 동영상에서 읽어드렸죠. 이 차 시험의 경우 기본서 위주로 공부했다. 여기서 가만히 생각해보라고. 기본서를 반복해서 읽으며 몇 번 읽었는데? 열대 번 이상 읽은 겁니다. 이거 이것만 딱 보면 그걸 감을 잡아야지. 반복? 한두 번 읽고 반복했다 그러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계속 이 동영상 한번 분석해 줬죠. 어, 기본서의 판례가 어떤 분쟁 과정에서 도출됐고, 여러분 판례 읽으면서 이거 생각합니까? 대부분이 어떤 논리를 바탕으로 판단을 했는지 이거 판례 쥐어 뜯으면서 분석을 했다는 거예요. 노력했다. 여, 이, 이러한 표현 이면에서 이 사람이 얼마나 판례를 들고 분투를 했는지 그게 안 보입니까? 나는 이렇게 해봤기 때문에 이걸 딱 읽으면 아, 이렇게 했구나. 그걸 금방 이해해. 내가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 장수풍뎅이들은 이거 보고 뭐 일마 운빨 좋아가지고 뭐 저 저 수석했고 뭐 학원에서 시키는 것만 해가지고 딱 찍어가지고 쪽집게 나왔으니까 맞췄고, 아, 기본서를 반복해서 읽었고 판례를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사람이 학원에서 찍어준 거 나와가지고 수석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았어. 예, 여기 이, 이 밑에도 읽어보세요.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했는가? 엄청나게 성실하게 공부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실력 차입니까? 아닙니까? 이 수석했는 사람이 실력이 별로 안 좋은데 운빨로 점수 잘 받아 수석한 거예요? 아니요. 합격생 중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갖췄으니까 수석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객관적 실력차라고. 객관적 실력차. 이게 무슨 운빨이야. 예? 운빨은 한 등수 한 일, 이 등 바뀌고 그 커트라인 언저리에서 한 열 명 정도, 예, 백삼십 등 부근에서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뒤집어질 수가 있어. 그런 운빨은 있어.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근데 성적 분포 쭉 줄 세워지는 거는 그게 객관적 실력차입니다. 예, 그런 내가 상위에 속할 수 있도록 객관적 실력차를 뚜렷이 벌리기 위해서 기본서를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판례를 분석하고 분투를 해야 되는데 이놈의 장수풍뎅이들은 공부를 할 필요가 없죠. 왜? 합격이 뭐 실력차냐? 다 비슷한데 그건 마침 자기가 봤던 문제 나오면 합격하는 거고 안 나오면 떨어지는 게지 이따구로 생각하니까 십 년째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정신머리가 썩었으니까 예, 천벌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십 년 해도 안 돼요. 걔들은 정신머리가 썩었어. 아니 합격이 실력차가 아니면 뭐야 그러면? 운빨이야? 운빨이 지금 십 년째 안 오고 있는 거예요. 걔들은. 아 씨발 운빨이 왜 십 년째 안 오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